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겨울에 많이 가는 태백산, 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조금 한가한 봉화 백천계곡에서 올라가는 태백산 산행 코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현불사에서 올라가서 백천계곡, 문수봉, 그리고 태백산 주능선을 타고 유일사로 내려오는 코스입니다. 산행들머리는 백천계곡 입구인데요. 여기서 계곡 건너편에 있는 현불사를 먼저 갔다가 진행하려고 현불사 쪽으로 먼저 올라가 봅니다. 입구에서 거리는 약 1km 정도 소요되고요. 범종각이 사찰 입구에 있는 게 조금 특이한 그런 현불사입니다. 현불사 아래에 무지개 다리가 있고 거기에 연못이 있는데 그 연못에 열목어를 키운다고 합니다. 아담한 현불사는 자비전, 관세음보살을 모신 자비전하고 아미타 부처님을 모신 미타전이 주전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서 조록바위봉도 보이고 주변에 선원이 있고 조용하고 아담한 사찰인 것 같습니다. 이 무지개 다리를 보고 다시 이제 백천계곡 입구로 내려갑니다. 이 입구에서 이제 백천계곡 따라 태백산으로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계곡으로 따라가는 길은 약 3.1km 정도 되고요. 이 백천계곡이 유명한 것은 열목어가 사는 최남방 서식지라고 합니다. 가는 길 우측으로 조록바위봉 갈림길이 나오고 평탄한 마을길 같은 걷기 좋은 길을 따라서 백천계곡 상류로 계속 올라갑니다. 백천계곡은 강폭이 그렇게 넓지 않고 흐름도 아주 유순한 그런 온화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백천계곡입니다. 백두대간 길에 대한 등산 안내와 백천계곡 설명문이 자리하고 있고요. 백천계곡을 건너서 이제 산길로 좀 더 들어가면 깨끗하고 청정한 백천계곡의 겨울 모습을 충분히 담을 수 있고요. 이제 이 계곡의 상류 지점에서 우측으로 산길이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 산길 따라서 이제 태백산으로 본격적으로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이 계곡이 칠반맥이골이라고 하고 이 계곡을 올라서면 그 능선이 칠반맥이 능선이라고 합니다. 태백산에서 조금 생소한 이름입니다. 칠반맥이.
가는 길에는 이렇게 석축으로 쌓아놓은 기도터인지 제단인지 이런 흔적들이 꽤 있고, 겨울이지만 푸른 산죽밭을 힘들게 올라가면 이제 능선에 서게 되고요. 능선에서 문수봉 방향으로 계속 진행을 합니다. 그 방향으로 오르다가 어느 작은 암봉에 올라가서 조망을 살펴보면 바로 앞에 있는 청옥산이 잘 보이고, 그 청옥산 뒤로 깃대배기봉이 있고, 그 능선을 타고 우측에는 부쇠봉이 부드럽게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정규 등로가 아닌 조금 떨어진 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이런 석축으로 쌓은 집터 같은 흔적들이 있고, 또 그 앞쪽에는 이렇게 멋진 기도터인지 제단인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 제단 위에서 올라보면 전망이 정말 좋은 곳입니다. 우측으로 부쇠봉이 보이고 두리봉과 깃대배기봉, 그리고 그 뒤로 문수산, 백두대간 길이 조망이 되고요. 또 왼쪽으로 돌리면 이제 가까이 청옥산, 그 뒤로는 영양의 일월산하고 우측에 청량산도 조망이 되네요. 좀 더 왼쪽으로 오면 이제 우뚝한 달바위봉, 진대봉이 조망이 됩니다. 그 제단에서 더 올라오면 문수봉에 이르게 되고요. 오늘은 문수봉에서 보는 조망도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달바위봉의 시선을 항상 많이 끕니다. 달바위봉을 경북의 마이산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청옥산이 보이고, 이쪽으로는 이제 함백산하고 장산이 조망이 되고요. 또 주능선의 장군봉도 가깝게 보입니다. 문수봉은 암봉이다 보니까 주변에 돌들이 많고, 그 돌들로 이렇게 멋진 돌탑을 많이 쌓아놓고 또 제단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문수봉을 뒤로하고 주능선 따라서 부쇠봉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 길도 아주 걷기 좋은 태백산의 명품 능선길입니다. 천제단과 장군봉을 보고 이제 부쇠봉에 이르게 되고요. 부쇠봉 조금 아래에 있는 전망대에서 보면 지나온 왼쪽에 문수봉과 멀리 면산이 조망이 되고, 이쪽은 우뚝한 달바위봉을 중심으로 그 앞쪽에 조록바위봉이 조망이 됩니다. 대간길 삼거리에서 이제 천제단 방향으로 진행을 합니다. 멋지게 생긴 나무들이 있고 잘 다져진 눈길이 있어서 걷기에는 편하고요. 조금 더 올라가면 이제 천제단 아래에 있다고 해서 하단이라고 불리는 제단이 나옵니다. 이 하단 제단을 지나서 천제단까지는 거리는 짧지만 조금 가파른 오르막길입니다. 그 오르막길에서 본 부쇠봉과 우측으로 깃대배기봉, 백두대간길, 그리고 이쪽은 문수봉 가는 태백산 주능선길이 멋지게 펼쳐집니다. 역시 겨울 태백산은 인기가 많고요. 천제단 한배금에 들러서 참배를 하고, 이제 저기 서쪽으로는 이 구룡산과 멀리 소백산이 조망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것은 장군봉 쪽 방향인데 왼쪽에 장산, 그리고 멀리 두위봉도 조망이 되고요. 문수봉 능선에 가리키는 고사목입니다. 태백산에서 일출을 보려면 이쪽 방향에서 일출이 되고요. 이런 고사목을 결부시키면 아주 멋진 그런 모습으로 일출이 보여지는 곳입니다. 장군봉 제단에서 천제단 쪽을 한번 둘러보고요. 장군봉에서 유일사 방향으로 하산을 합니다. 이쪽 장군봉 부근에도 고사목과 주목이 멋진 나무들이 많은데 태백산을 갈 때마다 조금씩 줄어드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조금 안타깝습니다. 멋진 두 그루의 주목 고사목이 자리하고 있고, 이런 모습 때문에 발걸음이 좀 늦어지고 이제 유일사 삼거리에 도착을 했고요. 유일사 삼거리에서 건너편에 있는 3층 석탑을 또 오래간만에 보러 갑니다. 여기서 유일사를 내려다보는 곳에 자리한 이 유일사 3층 석탑이 있고, 다시 돌아와서 이제 유일사 방향으로 내려섭니다.